민주지산은 충청북도 영동군, 전라북도 무주군, 경상북도 김천시의 경계에 위치한 산으로 삼도봉을 품고 있는 대표적인 명산입니다. 이 산은 덕유산 국립공원과 인접해 있으며 울창한 원시림과 청정계곡이 특징입니다. 특히 삼도봉은 충북, 전북, 경북 세 개 도가 만나는 지점으로 매년 평화와 화합을 기원하는 삼도봉 만남의 날 행사가 열립니다. 민주지산은 충북 영동군 상촌면, 전북 무주군 설천면, 경북 김천시 부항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높이 천이백사십이 미터의 산입니다. 삼도봉 충북, 전북, 경북의 경계점을 포함하고 있으며 천년 고사목과 원시림이 울창한 자연보호구역입니다. 고산 습지와 야생화 군락지며 가을 단풍과 겨울 설경이 아름다운 산입니다. 백두대간 종주 코스의 일부로 등산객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민주지산 등산 코스입니다. 첫 번째 삼도봉 코스입니다. 출발지는 영동군 물안계곡 주차장입니다. 코스는 물안계곡 삼도봉 민주지산 정상 물안계곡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거리는 왕복 약 구 킬로미터이며 소요시간은 약 사에서 오 시간 정도로 난이도는 중급자 가능한 코스입니다. 삼도봉 천백칠십육 미터에서 세 개 도가 만나는 특별한 경험을 만끽할 수 있으며 울창한 숲길과 시원한 계곡 따라 등산이 가능합니다. 정상에서 덕유산과 속리산까지 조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백두대간 종주형 등산 코스로 상급자에게 추천합니다. 출발지는 덕유산 국립공원 방향부터 시작합니다. 코스는 백두대간 능선 삼도봉 민주지산 정상 물안계곡 코스입니다. 거리는 약 십오 킬로미터이며 소요시간은 약 육에서 칠 시간 정도 걸립니다. 난이도는 상급 코스입니다. 백두대간 능선을 따라 장거리 등산이 가능하며 고산 습지와 원시림 구간이 많아 자연경관이 빼어납니다. 체력 소모가 크지만 완주 후 성취감이 큽니다. 세 번째 물안계곡 트레킹 코스입니다. 출발지는 물안계곡 탐방로 입구부터 시작합니다. 코스는 물안계곡 용소폭포 원점 회귀 코스입니다. 거리는 약 사 킬로미터이며 소요시간은 약 일에서 이 시간 정도 걸립니다. 난이도는 초급 코스입니다. 적상산의 정상인 중봉 천삼십사 미터까지 가는 장거리 코스입니다. 맑은 계곡물과 시원한 폭포 감상이 가능하며 가벼운 트레킹으로 힐링하기 좋은 코스입니다. 여름철 피서지로 인기가 있습니다. 민주지산은 울창한 원시림과 삼도봉을 품은 청정산지로 백두대간의 일부이자 세계도 충북, 전북, 경북이 만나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삼도봉 코스는 가장 인기 있으며 물안계곡은 여름철 피서지로도 유명합니다. 등산과 자연을 동시에 즐기고 싶다면 민주지산을 꼭 방문해보세요.